네, 우리 연세신통TV와 함께 건강의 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우리 병원에서 많이 치료하는 이제 골반 쪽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종종 이제 골반 쪽이 안 좋으신 분들 중에 뭐 이렇게 허리가 아프거나 뭐 골반 쪽에 통증이 오는 분도 있지만 이 골반 쪽이 뭔가 불안정하다, 뭐 삐끗삐끗된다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동시에 이 고관절도 같이 덜그덕거리는 느낌, 뭔가 불안정한 느낌, 이런 느낌이 좀 약간 불편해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그 이유를 제가 설명해 드리고 왜 이런 게 생겼나, 그리고 어떻게 관리할까, 그리고 뭐 정 안 되면 병원에 오셔야 되지만 그 이유를 알면 여러분들이 좀 더 자가적으로 하는 부분에도 도움이 되니까 한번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사람 몸에서 골반은 되게 중요합니다. 집으로 따지면 디딤돌이죠. 디딤돌이 불안정하면서 절대 기둥하고 위에 있는 집 틀이 든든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도 이 골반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골반은 양쪽 두 쪽이 있기 때문에 이게 두 쪽이 여러 가지 틀어지는 양상이 다양합니다. 뭐 골반이 전방, 후방 경사라는 이런 거로 또 이제 안 좋아지는 경우 있고, 이렇게 비틀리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골반이 불안정한 거의 상당수의 원인은 골반이 슬쩍 뒤로 빠지는 경우입니다. 골반이 이렇게 뒤로 빠진 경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걸 골반 변형 2형이라고 얘기하는데, 골반이 뒤로 빠진다는 건 뭐냐면 이 가운데 천골이 있고 이쪽에 장골이 있는데 요 두 개가 아주 든든한 인대 조직으로 돼 있는데 그게 약해져서 그럽니다. 물론 이런 골반이나 이런 엉덩방아를 찢거나 무릎을 콱 바닥에 찌면서 이렇게 골반까지 영향을 줘서 안 좋아지는 경우도 많지만, 이런 인대가 약해지는 상당수의 원인은 그쪽에 지속적인 부하가 할 때예요. 즉 오래 앉아 있으면서 몸이 많이 피곤할 때, 몸이 많이 피곤하면 제가 예전에 부신 편에서 얘기했는데 부신 기능이 약해지면 인대가 약해집니다. 그러니까 몸이 피곤하면 인대가 잘 약해지고, 우리가 이제 몸이 피곤하면 뭐 손목, 무릎 다 아프잖아요. 이게 다 인대가 약해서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천장 관절 요부의 인대도 약해지면 이 골반이 장골이 뒤로 빠지는 겁니다. 자, 이 빠지는데, 이 빠지면 주로 나타나는 증상이 뭐냐면 천장관절 허리 아래 부분이니까 요통도 생기지만 이 부분의 불안정성 때문에 뭔가 이쪽에 불안정하게 느낍니다. 이쪽에 뭔가 좀 이상하게 안 맞는 것 같다, 뭐 삐그덕대는 것 같다, 뭐 이런 힘들게 느끼는 경우가 있죠. 자, 근데 이제 이 뒤쪽이 빠져버리면 이 뒤쪽에 있는 골반 뒤쪽에 있는 중둔근이나 이상근이 약해져요. 근데 그 근육은 알고 보면 요 고관절, 대퇴골에 이 뒤쪽에 소전자에 붙어서 대퇴골을 안정화시키는 후면 근육이기 때문에 이게 약해지면 고관절도 불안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관절 주변, 서해부라든가 고관절 주변에 통증이 같이 오는 경우가 많죠.
이게 이제 특징적으로 다르게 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이렇게 불안정하게 느끼도 되지만 좀 되다 보면 이 불안정한 걸 커버하기 위해서 이상근이나 이런 게 과도하게 또 수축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밑에 있는 좌골신경이 땡겨서 다리까지 뭔가 저리고 디스크가 확 진행된 것 같이 느끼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경우는 다 골반의 불안정과 골반의 뒤로 빠짐, 골반 변형 이형, 주로 후방으로 빠짐과 연관이 있다. 이런 걸 좀 알고 계셔야 되고, 자, 그러면 이럴 때 여러분들이 주의할 건 뭐냐? 일단 당연히 몸을 피곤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첫 번째. 자, 두 번째는 오래 앉거나 쭈그려 있으면 골반이 뒤로 더 빠져나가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오래 앉거나 뭐 오래 차 타거나 이런 걸 하시면 안 돼요. 자, 근데 그러면 내가 자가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치료할까? 여러분들이 그걸 궁금해 하실 텐데, 그러면 제가 예전에 몸신에 나왔었던 그 골반 틀어짐을 잡는 것 중에 복합형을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골반 변형 이형이 좀 복합적인 건데, 이게 이제 사람 몸은 다 이렇게 틀어져 있지만 거기다 빠지기로 한 거니까, 그러면 이 뒤쪽 골반이 빠진 쪽을 받쳐주는 식으로 이렇게 누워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주로 이 뒤쪽에 있는 게 후상장골극이라는데, 후상장골 이렇게 만지면 볼록 나온 골반 안쪽에 뼈가 있어요. 거기를 좀 눌러주는 형식으로 수건을 댄다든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런 게 너무 이제 좀 많이 힘들다 그러면 병원에 오시는 게 좀 더 편합니다. 그래서 이제 골반을 잡고 골반하고 연관된 신경과 근육을 같이 치료하면 좀 낫고, 많이 틀어지면 이제 잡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관리하시고, 이렇게 불안정하신 분들은 이런 이유 때문에 되니까 이렇게 잘 관리하시고, 힘드시면 또 내원해서 치료하시면 되니까 잘 관리하셔서 건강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예, 연세신통TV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